안녕하십니까? 미국 대학 이야기의 앤디 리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STEM 대회 중 하나인 Science Olympiad, 줄여서 SciOly라고도 불리는 대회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Science Olympiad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학생들까지 참여할 수 있는 흥미진진한 과학 경시 대회입니다. 전국 7,800개 이상의 팀이 참가하는 이 대회는 생물학, 화학, 물리학, 공학, 지구과학 등 다양한 과학 분야를 탐구하고 경쟁할 수 있는 멋진 기회를 제공합니다. 참가자들은 문제 해결 능력, 비판적 사고, 창의성을 요구하는 다양한 이벤트에 도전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기계를 설계하고 제작하거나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거나 과학 원리를 시험하는 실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Crime Busters라는 이벤트에서는 학생들이 법의학자가 되어 범죄를 해결하고 Mission Possible에서는 특정 작업을 수행하는 복잡한 장치를 만들어야 합니다. Science Olympiad에 참가하면 어떠한 혜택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교실에서 배운 이론적 지식을 실제 문제에 적용해 볼 수 있어서 STEM 과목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팀워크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복잡한 문제를 함께 해결하면서 실제 과학 연구와 해결 과정을 경험할 수 있겠습니다. 셋째, 세상이 어떻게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지에 대한 호기심과 학습에 대한 열정을 키울 수 있습니다. 넷째, 대학 입학 지원 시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학업적 우수성과 열정적인 가외활동 참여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수상의 기회는 물론 리더십 기술을 개발하고 시간 관리 능력을 향상시키며 대중 앞에서 말하고 발표하는 자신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제 Science Olympiad에 참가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대회는 개인적으로는 대회에 참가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의 학교에 Science Olympiad 팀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없다면 선생님과 협력하여 새로운 팀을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Science Olympiad는 3개의 부문으로 나뉩니다. Division A는 초등학교 K-6 grade 부문이고요. Division B는 중학교 6-9 grade 부문이며 Division C는 고등학교 9-12학년 부문이 되겠습니다. B와 C 부문에서는 학생들이 2인 또는 3인 팀으로 23개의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몇 개의 이벤트를 한꺼번에 참가합니다. 지역 대회는 학년 내내 열리고 최고 점수를 받은 팀은 매년 주 대회와 전국 대회로 진출하게 됩니다. 각 학교는 최대 15명의 학생으로 구성된 팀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으며 학교 스포츠팀처럼 실력에 따라 팀을 나눌 수도 있겠습니다. Science Olympiad 활동은 학기 중에 주로 이루어지지만 많은 학생들이 여름방학 동안에도 온라인 자료를 활용하거나 캠프에 참가하여 대회를 준비하고 실력을 키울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도 과학에 흥미가 있다면 Science Olympiad에 참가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자세한 정보는 저희 엘리트로 직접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